찌비 안녕. 태성이도 안녕.
북유럽 디자인의 중심인 스웨덴에서 탄생한 범프라이더. 북유럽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유모차예요.
안녕. <laughs> 안녕했어.
안녕, 얘들아. 제비도 안녕해.
제비 안녕했어. 자.
안녕.
제비 손잡아. 태성이 손잡아.
제비야, 태성이가 손잡. 어머, 제비 되게 까맣다. <laughs>
좀 탔어요.
수영장에서 담궈가지고.
놀러 좀 다녔나 본데. 아, 제비 놀러 다녔어요.
근데 이렇게 붙으니까 좋긴 좋다.
좀 괜찮죠? 좀 신기하더라고요.
태성이 손 만져봐. 오, 잘했어요.
와! <laughs> 손 만졌어요.
아구 잘했어요. 손 톡톡톡.
안녕, 안녕.
<laughs> 귀여워.
너무나 놀라운 마그네틱 시스템. 마그네틱으로 간편하게 붙였다 뗐다 할 수 있는 유모차예요. 붙였다 뗐다 하는 방법도 어렵지 않고요. 범프라이더 하이브리드 유모차 커넥트3. 안정적인 싱글 드라이빙은 물론 하이브리드 더블 드라이빙도 가능하기 때문에 공동 육아를 위한 꿀템으로도 추천드리고요. 둥이맘, 애둘맘 님들께도 추천드려요.
<laughs> 안녕했어.
안녕.
이제 집에 갈 거예요.
안녕.
안녕, 제비 안녕. 태성이도 안녕.
제비 안녕.
제비 안녕하자. 안녕, 잘 가.
무게 및 사용 연령은 절충형에 해당되지만 정말 컴팩트하게 접히기 때문에 휴대용 유모차로도 딱이에요. 지난 주말 기차 여행 때도 함께했던 범프라이더 커넥트3.
붙였다 뗐다 재밌기도 하고 활용도도 높은 범프라이더 커넥트3.
아, 세상에.
네, 이렇게 오늘은 범프라이더 하이브리드 유모차 보여드렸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